이 정도 목소리도 안 나올 때부터 어, 찬양을 했기 때문에 이것 또한 은혜로 생각하고 감사하게 찬양합니다.
아멘.
사실 하나님께서 저한테는 목소리라는 것을 달란트로 주셨어요. 그러다 보니 노래라는 게 당연히 저의 어떤 어, 사명 같기도 하지만 저의 인생과도 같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제 목소리가 사라진 거예요. 저는 어릴 때부터 교회에서 성가대 하면서 쭉 노래만 하면서 컸는데 갑자기 하루아침에 목소리를 잃어버렸습니다. 그때 이제 저한테 노래를 한번 해보라고 하는데 그 순간에 제가 뭐를 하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근데 저도 모르게 제 입에서 흘러나온 찬양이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그 찬양을 또 불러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뇌성 주님의 권능 우주의 참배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강하였고 해와 토기 스키오시 나무도 이카주치 나리 와타루토기 마코토로 미카리오 와나타마이사 타타에요 오이나루 미카미요 와타마이사 타타에요 오이나루 미카미요. 아멘. 이 절은 제가 일본어로 했습니다. 일본 선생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거예요. 세상에 많은 우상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우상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지 못해요.
아멘.
구원이 없는 거예요. 근데 유일한 하나님만이 우리의 생명과 구원을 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제 목소리 하나 잃어버린 것이 지금은 어떻게 보면 더 큰 축복인 거예요.
아멘.
만약에 제가 목소리가 예전처럼 나면은 여러분들과 만날 일이 아마도 없지 않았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노래로 다니기 바빠서 아마 한국에는 잘 안 불렀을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이 제 목소리를 한번 탁 뽑으시니까 제가 보지 못했던 분들, 제가 만나지 못했던 사람들, 가보지 못했던 교회들, 그런 곳에 가서 하나님 찬양하게 하십니다.
아멘.
이 모든 것이 너무 놀라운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전의 목소리를 생각하면 저는 예전에는 교회에서 찬양해달라고 하면, 특송 좀 해달라고 하면 굉장히 싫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제 프로니까 상태가 좋을 때만, 상태만, 상태가 좋은 것을 보여주고 싶어 하는 거예요. 제 상태가 나쁜 것은 보여주기가 싫어요. 제 목소리가 별로일 때는 아, 못하겠습니다. 교회에서 찬양하는 것도 거절했어요. 그때 그렇게 못했던 것들을 하나님이 제 목소리가 사라지고 나니 다시 목소리를 만들어주시면서 제가 곱하기 한 백 번은, 백 배는 더 한 것 같아요. 목소리가 나오잖아 감사하고, 목이 나오고 목소리가 좋아지면 또 그 감사도 하고, 찬양하면서 하나님이 제 목소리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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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근데 이게 세월이 좀 많이 흘렀는데 저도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 목소리가 잘 회복이 안 돼요. 그리고 이번에 감기가 한번 걸렸더니 이 회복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마음 같아서는 좀 더 좋은 컨디션으로 여러분에게 찬양을 들려드리고 싶었는데 그렇지 못한 점은 인간적으로 굉장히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저희의 중심을 보시는 거잖아요. 찬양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겁니다. 목소리가 좋은 사람만 찬양하는 게 아니에요. 노래 잘하는 사람만 찬양하는 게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찬양하는 그 마음을 받으시기 때문에 제가 지금도 평안하게 찬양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 제 이야기는 이제 거의 다 끝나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우리의 이야기를, 우리가 만난 하나님을 전달하게 하실까요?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분명히 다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달란트 안 받으신 분 계세요? 달란트는 누구나 주셨어요. 근데 이게 틀립니다. 모양도 틀리고, 뭐 개수도 틀리고. 그 이날에 성경 안에 말씀 있잖아요. 미련한 종과 순종하는 종에게 주인이 달란트를 나눠줬습니다. 근데 미련한 종은 어떻게 했을까요? 자기 하나밖에 안 주니까 이거 그냥 묻어놓고 주인이 오시면 그냥 다시 꺼내드리지 뭐. 이거 갖고 뭐 내가 뭐 하려다가 혹시 날려먹으면 오히려 더 혼날까 봐. 그렇죠? 근데 여러분에게 하나님 다 달란트를 주셨어요. 그 달란트를 꺼내서 하나님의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저는 하나님이 목소리라는 달란트를 주신 거예요.
아멘.
근데 그것을 잃어버렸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또 내가 만지지 못한 하나님께서 다시 보게 하시고 만지게 하시고 하면서 다시 찬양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지 않는 것을 보기 때문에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보이는 것을 믿는 것은 너무 쉬워요. 여러분 하나님 보셨어요? 보신 분?
실눈의 순이라도 보신 분 아마 없으실 거예요. 근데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시니까.
아멘.
그거를 우리가 느끼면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젠가는 다 천국에서 만날 것 같아요. 천국에서. 그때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하고 저하고 같은 목소리로 찬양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런 날을 기대하면서 제 마지막 찬양은 Amazing Grace, 이 찬양을 드리고 저는 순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I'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영생을 얻었네. 영생을 얻었네.
아멘.
제가 우리 사랑하는 동역자, 우리는 동역자라고 그래요. 같은 coworker, 같이 같은 뜻을 하늘나라를 바라보면서 언젠가 우리나, 우리는 가야 되거든요. 그곳에, 하나님 계신 곳에. 그래서 같이 걸어가는 동역자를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에서 제가 늘 함께 기도하고 또 이렇게 오늘, 오늘 상태가 참 안 좋네요. 상태가. 오늘 상태가 이거보다는 평소에는 더 좋은데. 그래서 내가 마음으로 울었어요, 지금. 아, 오늘 목소리가 진짜 안 나오는구나. 그러고. 그래서 에, 하나님이 귀하게 쓰시는 주의 종, 주의 아들, 우리 배재철 교수님 위해서 다시 한번 큰 박수 하겠습니다.